제18강 확약 등.
확약을 허용하는 명문의 규정이 없더라도 다수설은 본처분 권한에 확약에 대한 권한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아 별도의 명문의 규정이 없더라도 확약을 할 수 있다는 입장이다. 어업권 면허에 선행하는 우선순위 결정은 판례상 행정처분으로 인정된다. 어업권 면허에 선행하는 우선순위 결정은 강압상 확약으로 행정처분에 해당되어 우선순위 결정에 공정력이나 불가쟁력 같은 효력이 인정된다. 확약에는 공정력이나 불가쟁력과 같은 효력이 인정되는 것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일단 확약이 있은 후에 사실적 법률적 상태가 변경되었다고 하여 행정청에 별다른 의사표시 없이 확약이 실효된다고 할 수 없다. 판례에 따르면 행정청의 확약에 대해 법률상 이익이 있는 제3자는 확약에 대해 취소 소송으로 다툴 수 있다. 예비결정과 확약은 구분된다. 폐기물 처리업 허가 전에 사업계획에 대한 부적정 통보는 행정처분에 해당한다. 구 폐기물 관리법 관계법령상의 폐기물 처리업 허가를 받기 위한 사업계획에 대한 부적정 통보는 허가 신청 자체를 제한하는 등 개인의 권리 내지 법률상의 이익을 개별적이고 구체적으로 규제하고 있어 행정처분에 해당한다. 구 원자력법상 원자로 및 관계시설의 부지 사전 승인 처분은 그 자체로서 건설부지를 확정하고 사전공사를 허용하는 법률 효과를 지닌 독립한 행정처분이다. 원자로 건설허가 처분이 있게 되면 원자로 부지 사전 승인 처분에 대한 취소 소송은 소의 이익을 잃게 된다. 원자로 및 관계시설의 부지 사전 승인 처분은 그 자체로서 독립한 행정처분은 아니므로 이의 위법성을 직접 항고소송으로 다툴 수는 없고 후에 발령되는 건설허가 처분에 대한 항고소송에서 다투어야 한다. 구 도시계획법상 도시기본계획은 도시의 기본적인 공간구조와 장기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종합계획으로서 도시계획 입안의 지침이 되므로 일반 국민에 대한 직접적인 구속력은 없다.
도시계획 법령상 도시기본계획은 도시의 장기적 개발 방향과 미래상을 제시하는 도시계획 입안의 지침이 되는 장기적, 종합적인 개발계획으로서 행정청뿐만 아니라 대외적으로도 구속력을 갖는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도시기본계획은 일반 국민에 대한 직접적인 구속력은 인정되지 않지만 도시의 장기적 개발 방향과 미래상을 제시하는 도시계획 입안의 지침이 되기에 행정청에 대한 직접적인 구속력은 인정된다. 행정계획은 법률의 형식으로 수립되어야 한다. 행정계획은 법률의 형식일 수도 있다. 국민의 권리 의무에 구체적 개별적인 영향을 미치는 행정계획은 처분성이 인정된다. 행정계획은 항고소송의 대상이 될 수 없다. 도시관리 계획 결정은 행정청의 처분이며 항고소송의 대상이 된다. 도시재개발법에 의한 재개발 조합의 관리처분 계획은 토지 등의 소유자에게 구체적이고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서 조합이 행한 처분에 해당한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기초하여 주택재건축 정비사업조합이 수립한 사업시행계획은 인가 고시를 통해 확정되어도 이해관계인에 대한 직접적인 구속력이 없는 행정계획으로서 독립된 행정처분에 해당하지 아니한다. 주택재건축 정비사업조합의 사업시행계획은 항고소송의 대상이 된다. 개발 제한구역 지정처분은 그 입안 결정에 관하여 광범위한 형성의 자유를 가지는 계획재량 처분이다. 위법한 도시기본 계획에 대하여 제기되는 취소소송은 법원에 의하여 허용되지 아니한다. 4대강 살리기 마스터플랜은 행정처분에 해당한다. 행정계획 중에서 국민의 권리 의무에 법적 효과를 미치는 구속적인 행정계획은 법률에 근거가 있어야 한다.
행정계획에 있어서는 전문지식의 도입, 계획 상호 간의 조정, 관계인의 이해 조절, 민주적 통제 등 절차적 요소가 중요한 의미를 가지므로 우리 행정절차법에는 계획 확정 절차에 관하여 명문의 규정을 두고 있다. 행정계획의 절차에 관한 일반법은 없고 행정계획의 절차는 각 개별법에 맡겨져 있다. 도시계획의 입안에 있어 해당 도시계획안 내용에 공고 및 공람 절차에 하자가 있는 도시계획 결정은 위법하다. 공청회와 이주 대책이 없는 도시계획 수립 행위는 당연무효인 행위이다. 구도시계획법상 행정청이 기한 결재 등의 과정을 거쳐 도시계획 결정 등의 처분을 하였다고 하더라도 이를 관보에 게재하여 고시하지 아니한 이상 대외적으로는 아무런 효력도 발생하지 아니한다. 계획법규범은 목표는 제시하지만 그 목표 실현을 위한 수단은 구체적으로 제시하지 않는 목적 프로그램의 형식을 취하는 것을 특징으로 한다. 행정주체가 행정계획을 입안 결정하는 데에는 일반적으로 광범위한 계획재량이 인정된다. 행정주체가 행정계획을 결정할 때 광범위한 형성의 자유가 인정되지 않는다. 행정주체가 행정계획을 입안 결정함에 있어서 행정계획에 관련되는 자들의 이익을 공익과 사익 사이에서는 물론이고 공익 상호간과 사익 상호간에도 정당하게 비교 교량하여야 한다. 행정계획의 수립에 있어서 행정청에게 인정되는 광범위한 형성의 자유, 즉 계획재량은 형량명령의 원칙에 따라 통제한다. 이익 형량을 전혀 하지 않았다면 위법하다고 볼 수 있으나 이익 형량의 고려사항을 일부 누락하였거나 이익 형량에 있어 정당성이 결여된 것만으로는 위법하다고 볼 수 없다. 행정계획은 현재의 사회의 경제적 모든 상황의 조사를 바탕으로 장래를 예측하여 수립되고 장기간에 걸쳐 있으므로 행정계획의 변경은 인정되지 않는다. 행정계획에는 변화 가능성이 내재되어 있으므로 국민의 신뢰 보호를 위하여 계획보장 청구권이 널리 인정된다. 행정계획의 변경 등으로 인한 권리 구제 문제와 관련하여 계획 존속 청구권이 일반적으로 인정된다.
판례는 원칙적으로 계획 변경 청구권을 인정하고 있지 않다. 계획법규는 공익보호를 목적으로 하는 것이므로 계획 변경 신청권의 예외적 인정은 허용되지 않는다. 구 국토이용관리법상의 국토이용계획은 그 계획이 일단 확정된 후에 어떤 사정의 변동이 있다고 하여 지역주민이나 일반 이해관계인에게 일일이 그 계획의 변경을 신청할 권리를 인정하여 줄 수 없다. 확정된 행정계획에 대하여 사정 변경을 이유로 조리상 변경 신청권이 인정된다. 장래 일정한 기간 내에 관계법령이 규정하는 시설 등을 갖추어 일정한 행정처분을 구하는 신청을 할 수 있는 법률상 지위에 있는 자의 국토이용 계획 변경 신청을 거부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당해 행정처분 자체를 거부하는 결과가 되는 경우라도 구 국토이용관리법상 주민이 국토이용계획의 변경에 대하여 신청을 할 수 있다는 규정이 없으므로 그 신청인에게 국토이용 계획 변경을 신청할 권리가 인정된다고 볼 수 없다. 장래 일정한 기간 내에 관계법령이 규정하는 시설 등을 갖추어 일정한 행정처분을 구하는 신청을 할 수 있는 법률상 지위에 있는 자의 국토이용계획 변경 신청을 거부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당해 행정처분 자체를 거부하는 결과가 되는 경우에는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처분에 해당한다. 폐기물 처리 사업의 적정 통보를 받은 자가 폐기물 처리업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국토이용계획의 변경이 선행되어야 하는 경우 일반적 추상적 효력을 가지는 이용계획의 특성상 그 변경을 신청할 개인의 권리는 인정되지 아니한다. 문화재 보호구역 내의 토지 소유자가 문화재 보호구역의 지정해제를 신청하는 경우에는 그 신청인에게 법규상 또는 조리상 행정계획 변경을 신청할 권리가 인정되지 않는다. 문화재 보호구역 내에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자가 문화재 보호구역의 지정해제를 요구하였으나 거부된 경우 그 거부행위는 행정처분에 해당한다. 지구단위 계획구역의 지정 및 변경과 지구단위 계획의 수립 및 변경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는 주민이 입안을 제안할 수 있으므로 이 경우에 도시계획구역 내 토지 등을 소유하고 있는 주민은 입안권자에게 입안을 요구할 수 있는 법규상 또는 조리상의 신청권이 있다.
도시계획 시설 결정에 이해관계가 있는 주민으로서는 도시시설계획의 입안권자 내지 결정권자에게 도시시설계획의 입안 내지 변경을 요구할 수 있는 법규상 또는 조리상의 신청권이 있고, 이러한 신청에 대한 거부행위는 항고소송의 대상이 되는 행정처분에 해당한다. 구속력 없는 행정계획안이나 행정지침이라도 국민의 기본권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고 법령의 뒷받침에 의하여 그대로 실시될 것이 틀림없을 것으로 예상되는 때에는 예외적으로 헌법소원의 대상이 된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